안녕하세요. 오늘은 시니어 여러분을 위한 중요한 정보, 바로 인구주택 총조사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인터넷 및 전화조사는 10월 22, 11월 18일, 방문 면접조사 11월 1일, 11월 18일에 합니다. 인구주택 총조사는 대한민국 국민의 삶을 깊이 있게 파악하고 더 나은 정책을 수립하기 위한 핵심적인 기초 자료를 제공하는 매우 중요한 국가적 조사입니다. 특히 시니어 여러분, 즉 인생의 풍부한 경험과 지혜를 가지신 여러분에게 이 조사는 더욱 특별한 의미를 지닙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의 삶의 질을 실질적으로 향상시키고 더욱 든든한 사회적 안전망을 구축하는 데 필요한 귀중한 정보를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인구주택 총조사를 통해 수집된 정보는 고령화 사회의 복잡한 문제들을 해결하고 시니어 세대의 행복한 노후를 지원하는 데 중추적인 역할을 합니다. 그렇다면 인구주택 총조사는 구체적으로 무엇을 조사하는 걸까요? 조사는 크게 두 가지 주요 영역으로 나뉩니다. 첫째는 인구 부문으로 개인의 기본적인 특성에 대한 정보를 수집합니다. 여기에는 성별, 연령, 혼인 상태, 교육 정도, 종사상 지위 등이 포함됩니다. 이러한 정보는 시니어 세대의 인구학적 특성을 파악하고 연령대별로 필요한 맞춤형 정책을 설계하는 데 중요한 기반이 됩니다. 둘째는 주택 부문입니다. 주택 부문에서는 주택의 종류, 아파트, 단독주택, 연립주택 등 건축 연도, 난방시설, 그리고 주거 환경과 관련된 다양한 정보를 수집합니다. 이러한 정보는 시니어 세대의 주거 환경 개선을 위한 정책 수립에 활용되며 쾌적하고 안전한 주거 환경을 조성하는 데 기여합니다. 예를 들어 노후 주택 개량 지원, 안전시설 설치 지원 등과 같은 정책을 마련하는 데 중요한 자료로 활용됩니다. 왜 인구주택 총조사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이유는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가 더 나은 사회를 만드는 데 직접적으로 기여하기 때문입니다. 인구주택 총조사 결과는 노인 복지 정책, 건강관리 서비스, 시니어 맞춤형 주거, 환경 개선 등 시니어 여러분의 삶과 밀접하게 관련된 다양한 정책을 수립하는 데 핵심적인 자료로 활용됩니다. 정확하고 신뢰할 수 있는 데이터는 정부가 시니어 세대의 다양한 필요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효과적인 지원 정책을 적시에 제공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예를 들어 독거노인을 위한 지원 정책, 치매 예방 및 관리 프로그램, 노인 일자리 창출 등과 같은 정책을 수립하는 데 중요한 근거가 됩니다. 여러분의 참여는 이러한 정책들의 효과를 극대화하고 시니어 세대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인구주택 총조사는 5년에 한 번씩 매우 중요한 시기에 실시됩니다. 조사 기간 동안에는 조사원이 직접 여러분의 가정을 방문하여 조사를 진행하거나 인터넷, 전화 등을 이용하여 편리하게 참여할 수 있습니다. 조사 방법은 매우 간단하며 여러분의 개인정보는 철저하게 보호되므로 안심하고 적극적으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조사에 참여하는 모든 분들의 정보는 통계법에 따라 엄격하게 관리되며 어떤 경우에도 개인 식별 정보가 공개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인구주택 총조사에 어떻게 참여할 수 있을까요? 크게 세 가지 주요 참여 방법이 있습니다. 조사원의 방문. 조사원이 직접 여러분의 가정을 방문하여 조사를 진행하는 방법입니다. 조사원은 반드시 신분을 증명하는 조사원증을 소지하고 있으므로 조사원증을 확인하신 후 조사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조사원은 친절하게 질문에 응답하고 조사에 필요한 모든 절차를 안내해 드릴 것입니다. 인터넷 조사 온라인으로 매우 편리하게 참여할 수 있습니다. 조사 기간 동안 안내되는 공식 웹사이트에 접속하여 안내에 따라 간단하게 정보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인터넷 조사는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편리하게 참여할 수 있는 가장 선호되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전화조사. 전화조사를 통해서도 참여할 수 있습니다. 조사원의 안내에 따라 질문에 성실하게 답변하시면 됩니다. 전화조사는 인터넷 사용이 익숙하지 않은 분들에게 유용한 방법입니다. 인구주택 총조사에 참여하실 때 몇 가지 유의해야 할 중요한 사항들이 있습니다. 정확한 정보 제공. 질문에 대해 최대한 정확하고 성실하게 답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부정확한 정보는 잘못된 정책을 수립하게 만들 수 있으며 이는 결국 시니어 여러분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개인정보 보호조사 과정에서 개인정보 보호에 대한 안내를 꼼꼼히 확인하시고 궁금한 점이나 의문사항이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해당 기관에 문의하십시오. 조사원은 개인정보 보호에 최선을 다하며 여러분의 정보가 안전하게 관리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사칭주의 인구주택 총조사를 사칭하여 개인정보를 요구하거나 금전적인 요구를 하는 경우를 주의해야 합니다. 의심스러운 경우 즉시 관련 기관 통계청, 경찰서 등에 신고하여 피해를 예방하시기 바랍니다. 인구주택 총조사는 단순한 통계조사가 아니라 시니어 여러분의 더욱 풍요롭고 행복한 삶을 위한 중요한 첫걸음입니다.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는 대한민국 사회를 더욱 발전시키고 시니어 세대가 건강하고 활기찬 노후를 보낼 수 있도록 든든한 기반을 마련하는 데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이 조사를 통해 얻어진 데이터는 시니어 여러분의 권익보호, 복지 증진, 그리고 삶의 질 향상을 위한 정책 수립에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시니어 정보 인구주택 총조사에 대한 유익한 정보를 얻으셨기를 바라며 앞으로 인구주택 총조사에 많은 관심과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